요즘 뉴스 보셨나요? 국내 주요 은행들이 원화 스테이블코인 만든다. 그런데 이게 정확히 뭔지 왜 중요한지 헷갈리셨죠? 오늘은 진짜 사실만 삼 분 안에 정리해드릴게요. 먼저 스테이블코인이란 가치가 달러나 원화 같은 실제 화폐에 고정된 디지털 자산입니다. 대표적인 예로 USDT, 유에스디씨가 있고요. 원화 스테이블코인은 말 그대로 일 코인이 천 원 또는 일만 원으로 고정되는 구조예요. 디지털 원화 현금처럼 쓸 수 있는 거죠. 왜 지금 이슈냐? 첫 번째, 주요 은행 여덟 곳이 실제로 준비 중이에요. 두 번째, 금융위 기재부 한은까지 티에프 구성, 제도화 논의 시작. 세 번째, 한국은행도 규제 아래 점진적 도입 바람직하다고 발표했죠. 물론 우려도 있습니다. 코인런처럼 자금이 한쪽으로 쏠리면 위험하고 통화 정책이 약화될 수 있다는 지적도 있어요. 그래서 신중한 테스트와 관리 체계가 필요합니다. 한 가지 더. 씨비디씨는 한국은행이 직접 발행하는 디지털 법정화폐이고 원화 스테이블코인은 민간이 발행하는 담보형 디지털 자산이에요. 둘은 기술도 목표도 다릅니다. 둘 다 추진되지만 역할 분담이 핵심이죠. 팔 대 은행 원화 스테이블코인 공동 발행 준비 중. 정부도 법 제정 추진 중. 실제 발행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말 이천이십육 년 초 예상. 앞으로 우리 실생활에 디지털 원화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결제, 송금, 투자까지 바뀔 수 있겠죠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